이렇게 토끼를 매달고 다니는 2030 청년 중에 한 명 최윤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사실 한 달 전쯤부터 대표님께서 연설을 제안을 해주셨는데 계속해서 머뭇거리다가 저도 목소리를 내고 싶은 내용이 있어서 연사로 서게 됐습니다. 일단은 다들 아실 법한 이슈들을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일어나고 있을 법한 거라고는 상상도 못할 만큼 곳곳에서 수류탄이 발견되고 있고 군부대 무기 사건 사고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실제로 오늘도 인천 대청도 부대에서 해병 한 명이 총기 사고로 인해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심각하게 대두되는 문제가 남녀노소 불문하고 계속해서 사람들이 실종되는 일이 비일비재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더 이상 안전한 나라가 아닙니다. 특히 이번 주에는 우파 집회에 대한 제재가 심했습니다. 지난 9월 9일 화요일 명동 집회에서 오성 홍기를 찢는 행위를 제재하고 채증하겠다는 남대문 경찰서의 통보가 있었습니다. 좌파 쪽에서 성조기를 찢는 건 용인하면서 우리들이 중국 국기를 찢는 건 명예훼손과 모욕죄에 해당할 수 있다면서 말이죠. 또한 아까 선우님께서 말씀하셨듯 어제 명동 집회에 대해서는 행진 5시간 전에 제한 통보를 내렸습니다. 중국인들이 많은 명동에서 그러한 행위를 하는 건 중국인들에게 크나큰 불쾌감을 심어줄 수 있다는 이유로 말이죠. 더군다나 이번 달 무비자로 중국인들이 대거 입국하게 됩니다. 도대체 여기가 중국입니까? 대한민국입니까? 벌써부터 자국민보다 중국인을 더 보호하는 좌편향된 공권력, 사법부, 언론사들을 생각하면 정말로 화가 나지 않습니까? 정치 보복을 뛰어넘어 직권남용으로 대한민국 국민의 일상까지 탄압하고 있는 이재명은 지금이라도 즉시 정당한 절차대로 조사를 받은 후 판결을 승복하고 내려와야 합니다. 우리는 이재명의 내란에 대한 죄를 묻기 위해 앞으로 계속해서 나아가야 합니다.